여러분!
아! 오. 혼자 보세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여러분! 여러분!
와, 여기 하울링 대박.
이제 괜찮죠?
아니, 매우, 매우 어려워.
괜찮은데?
애들 금세 탄다.
그렇지. 앞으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거.
아, 브로. 오케이, 같이 잡, 잡고 잡고. 시작.
커플끼리 온 거 아니에요?
저거 드라마에서 많이 하는 건데. 안돼, 안돼. 아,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두 학생, 일로 오세요. 이제 맨 처음에 이게 제자리에서 걸었잖아. 약간 앞으로 나가면서 거는 거야, 이게. 잘하네.
무조건 다리 들어야 돼요, 한 발씩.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중심을 좀 앉아야 돼, 이제 밑으로. 어, 어, 어. 오케이. 그리고 한번 밀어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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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야? 금세 배우네?
우와!
금세 배우네?
우와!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잡아줄까? 앞에서 좀 잡아줄게. 항상 중심은 앞에. 오, 봐봐, 봐봐, 봐봐. 그러니까 중심 앞.
오, 뭐야. 오, 이상해.
오, 이게 다 잘 사네. 저 간다!
우와.
밀 때 이렇게 약간 한 발로 선다는 느낌. 어, 그렇게, 그렇게. 어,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어. 에.
와!
오, 승희 형 잘 타네. 오, 오,
형 빙수 한번 만들어주면 안 돼요?
와, 빙수 먹고
빙수?
네.
싶다.
아, 이거 이거.
와!
오,
와! 와!
오.
와!
뭐야?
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laughs> 와, 신기해.
어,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많이 했어요.